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사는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남사에 있는 에르베 플라워에 왔습니다. 아이고, 날이 낮에는 요렇게 더운데 밤에는 또 무척이나 추워요. <laughs> 쌀쌀한 게 아니고 이제 완전한 겨울입니다. 춥습니다. 그래도 또 여기 나오니까는 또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또 땀이 조금씩 나기는 합니다. 워낙에 이 온실들은 다 따뜻하잖아요. 그래야지 이 특히 이 야생화보다도 이 관엽식물들은 이렇게 온도가 맞아야지 잘 살아남습니다. 겨울에도. 자, 이게 삼색 국화예요. 한 포트에서 세 가지 색상을 보실 수가 있는, 여기에 지금 세 가지 색상이 다 나온 아이가 있네요. 여기 보라색, 노란색, 하얀색 이렇게 세 가지 색상이 한 포트에 다 담아져 있어요. 좋죠? 가격도 또 저렴합니다. 천팔백 원이에요. 으아. <laughs> 물론 한 가지씩 한 가지씩 저기 키우셔도 괜찮지만 이렇게 한 화분에서 세 가지 색상을 볼 수 있다는 건 얼마나 좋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국화이기 때문에 이 아이도 월동은 가능합니다. 아니, 이게 안개꽃 아니에요? 안개꽃? <laughs> 아우, 예뻐. 하얀색 안개꽃 이천칠백 원입니다. 이제 분홍색 안개꽃도 나올 거예요. 근데 이웃님들, 이 안개꽃은 월동이 되는 아이가 있고 안 되는 아이가 있어요. 요런 아이들은 지금 월동이 안 되는 아이들이고요. 특히 이제 또 아, 안개 페랭이라고 나오는 아이들 월동이 됩니다. 요런 아이들은 월동이 안 되는 거예요. 이천칠백 원 되겠습니다. 아이고, 안개꽃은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바글바글 피면 너무너무 예쁘죠. 사랑스러운 아이입니다. 자, 이쪽으로 보니까 이, 이, 이건 이제 아스파라거스인데 음, 이천칠백 원이네요. 아우, 아스파라거스 우리 집에도 그 나이 먹은 아스파라거스 있는데 여름에 밖에 그늘에 내놨더니 얼마나 잘 자라주는지 몰라요. 그래서 저는 원형 지지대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큰 거. <laughs> 자, 여기 어머, 보라싸리가 있습니다. 보라싸리가 여기 만 사천사백 원이래요. 요거. 이거는 이제 토종 보라, 토종쌀이가 아니라서, 아, 저기 있네. 오 도 이상 월동 가능 이렇게 써 있으면은 저거는 토종이 아닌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해요. 토종 쌀이 그런 아이들은 월동이 가능하죠. 저희 집에 하나가 있는데 분홍쌀이가. 자, 요게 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포트 크기는 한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그런데 요즘에 다 분홍쌀이, 흰쌀이들 다 꽃 많이 물었어요. 그런데 여기 역시도 이제 꽃 물기 시작합니다. 이 보라쌀이가 제일 꽃이 늦게 오는구나. 하지만은 꽃은 다 오기는 왔어요. 요렇게 요렇게 꽃들 다 물려 있습니다. 요거는 저기, 어, 월동, 노지 월동은 절대 안 되는 아이니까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합니다. 꽃이 필 때는 물을, 물을 말리면 안 된대요. <laughs> 글록시니아 리시안서스.
저번에는 그 분홍빛 나는 펄 들은 분홍빛 그 꽃이 있더니 이번에는 요렇게 보라색이 있습니다. 아, 예쁘기는 진짜 한없이 이쁜 아이예요. 이 리시언서스 이게 얼마지? 사천오백 원입니다. 끝장납니다. 예쁨으로는. <laughs> 자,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첫머리에 이 아이를 보여드렸죠. 이거 이제 피시본이라고 하는, 자, 요렇게 트리. 이, 이거 따로 뭐 아이들 방에 요런 거 하나 딱 놔주면은 크리스마스 그냥 끝 되죠. <laughs> 거실에는 이제 이렇게 아라우카란가 이런 큰 나무 놓으시고 이제 트리 장식을 하시지만 아이들 방 책상에다가 요거 하나 딱 놓아 보세요. 애들이 너무너무 좋아할 거예요. 작년에는 그 만세선인장 거기에다가 모자 씌워서 나왔었어요. 그런데 아, 너무 이뻐. 오천사백 원입니다. 아이고, 한 두 개 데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피시본 요거는 살아있는 아이입니다. 나중에 크리스마스가 지나도 요거, 오, 요렇게 빠지네요. 요렇게 빼고 요거만 키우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크리스마스 되면은 요거를 또 딱 꽂아 놓고, 요거 스티로폼으로 만들어서 가볍네요. 오천사백 원씩입니다. 자, 사랑초들도 살고 있습니다. 하얀색 저거는 참사랑초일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분홍색은 도화사랑초입니다. 가격은 동일하게 이천칠백 원 되겠습니다. 기본 포트고요. 요거는 바이올렛들 항상 여기에 있어요. 바이올렛 삼천 원입니다. 월동은 다 불가능한 아이들이 되겠고요. 또 여기는 저기 펜타스도 있고 겨울 펜지도 있고, 자, 펜타스 가격은 이천칠백 원 되겠고요. 겨울 펜지는 이거는 월동 잘하는 펜지입니다. 지금 펜타스 이런 아이들은 월동 안 돼요. 이천이백 원입니다. 이거는 월동 잘 되는 아이고요. 이거는 버베나입니다. 버베나도 월동은 안 돼요. 뿌리 월동이 안 되고 씨앗이 떨어져서 어, 저기 그 다음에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우죠. 이천칠백 원입니다. 빨간색 버베나. 그리고 이쪽으로 보니까 이건 개나리 자스민, 개나리 자스민. 이 원래 개나리 자스민 원래 이름이 캐롤라이나 자스민이라고 합니다. 향이 굉장히 조, 조, 좋아요. 그런데 이게 이름이 자스민이 붙어서 그렇지 사실은 이게 자스민이 아니래요. 그런데 그냥 향이 좋아서 자스민이라고 한답니다. 자스민이라는 이름을 붙였대요. 그러니까는 꽃이 이렇게 노란색 개나리 같고 향이 좋아서 그래서 개나리 자스민이라고 우리나라에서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덩굴성 식물입니다. 사천 원이고요. 이것도 노지 월동은 불가능한 아이가 되겠고요. 요즘에 포인세티아들은 뭐 진짜 어디 가나 어디 가나 어느 집에 가나 포인세티아가 없는 집이 없습니다. 자, 레위시아들도 이렇게 살고 있고요. 레위시아는 얼마일까요? 삼천육백 원입니다. 레위시아. 그리고 오늘은 또 이렇게 행식물도 좀 보고 갈게요. 이게 디시디아인가 그럴 거예요. 어, 디시디아 화이트. 자, 이렇게 보시면 디시디아 화이트 요게 구천 원이에요. 구천 원. 요렇게 행잉분에 어, 저는 옛날에 한 사 년 전쯤에 인터넷에서 그 소라 껍질에 들어있는 쬐끄만 애 그거 하나 저기 그때 세 개 데려왔구나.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갖고 키웠는데 무척이나 많이 자랐습니다. 저는 이거를 그 데려온 그 소라 화분은 버리고 너무 작아지니까 흙을 조금 섞어서 분갈이 흙에다가 그 저기 펄라이트 많이 섞어서 분갈이를 해줬더니 더 잘 자라요. <laughs> 이거 구천 원이었어요. 디시디아. 그리고 얘는 뭐가 또 잎이 요렇게, 아, 이것도 디시디아 종류네요. 이것도 디시디아 종류인데 밀리언 하트라고 해요. 조금해 잎이. 아, 진짜 귀여워. 이쪽에 디시디아보다 요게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요. 잎, 잎 크기가. 음, 밀리언 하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이쪽 디시디아는 구천 원이었는데 어디서 음, 구천 원이었는데 요 아이는 만 이천육백 원이라고 하고요. 음, 얘도 디시디아 종류 같은데요. 이거는 이름표가 어, 여기 있다. 이것도 이제 원래 기본적인 디시디아 사천오백 원입니다. 어쨌든 기본 풀분에 들어있어도 요렇게 행잉 고리가 달려 있어요. <laughs> 이런 아이들 데려다가 키우시면 좋겠고요. 예, 주렁주렁 매달아 놓으면 좋죠. 이제 바닥에 뭐 거실이든 어디든 놓아, 놓아두실 데 없잖아요. 이웃님들 베란다에도. 그럴 때는 이렇게 <laughs> 행잉으로 공중부양, 어느 이웃님 말 맞다나 공중부양을 시키시면 됩니다. 자, 립살리스. 이 립살리스 그때 저기 립살리스 진주라고 제가 어디서 보여드렸는데 그거는 넓적한 아이예요. 이 립살리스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요러고는 이제 이렇게 가느다란 요런 모양이고요. 그 넓적한 그 립살리스 그때 꽃 피니까 완전 진주 달아놓은 것 같지 뭐예요. 자, 요거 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아, 요 아이가 또 몸값이 좀 있어요. 음, 만 사천사백 원. 립살리스도 종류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런 아이들 지금 보여드린 이 행잉분에 있는 아이들은 하나같이 다 월동은 안 되죠. 그러니까 베란다에 걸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시클라멘이죠. 이제 어떤 데서는 이게 잎에 이렇게 무늬가 들었다 그래서 무늬 시클라멘이라고 부르는 곳도 있기는 합니다. 이거 삼천육백 원씩이에요. 색상은 빨강색, 저기 자주색, 보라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일월에서 삼월까지 꽃을 피운다고 설명에는 나와 있는데 요즘에는 사계절 다 꽃을 볼 수가 있는 게 요 시클라멘입니다. <laughs> 가격도 많이 착해졌죠. 이 아이들이 삼천육백 원 기본 포트고요. 이거는 스파티필름 꽃 피었네. 그리고 이거는 백합이에요. 백합이 원래는 이게 춘식 구근입니다. 봄에, 이른 봄에 구근을 심으셔서 봄을 알려주는 백합인데 얘가 <laughs> 이, 이 구근을 그러니까 한 시월이나 그렇게 심으셨겠죠? 지금 십이월이니까 십일월에 구근을 심으셨나 봐. 농장에서 심으시니까 뭐 따뜻하니까. 그래갖고 지금 이렇게 꽃몽을 잔뜩 달고 나왔어요. 언제 심느냐에 따라, 따라서 이제 그 꽃 피는 그 개화 시기가 조금 달라지죠. 근데 원칙적으로는 얘가 봄에, 이른 봄에 심어서 이제 초여름까지 꽃을 보는 그런 아이죠. <laughs> 자, 얼마냐? 가격은 삼천육백 원씩입니다. 한 대지만은 여기에 꽃몽울이 보통 다섯 개 정도는 붙어 있네요.
좀 큰 거는 네 개 붙어 있는 것도 있고 꽃몽우리 다섯 개는 다 꽃몽우리가 달려 있습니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삼천육백 원. 지금 이런 거 데려가셔가지고 그 베란다 좀, 좀 서늘한 데다가 데리고 계셔야 돼요. 이게 좀 너무 따뜻하면 실내 같은 데 있으면은 꽃이 금방 폈다가 금방 져버립니다. <laughs> 이게 좀, 어, 추운데, 추운 거를 잘 이, 이겨내는 아이들이니까, 어, 좀 싸, 서늘한 곳에 그런 데서 데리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펠란드라가 이게 또 잎이 이렇게 아름다운 아이죠. 아, 요거 큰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기본 포트도 나왔습니다. 사천오백 원이에요. 꽃은 노란색으로 피우죠. 참, 이 꽃도 예쁘고 잎도 이쁜 아이 아펠란드라 사천오백 원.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셀비어인데 블루세이지라고 우리가 하죠. 사루비아, 셀비어. <laughs> 이천이백 원입니다. 요거는 블루세이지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요것도 월동은 불가능한 아이들이에요. 자, 여기 꽃기린이 있는데 이거는 저기다. 왕꽃기린. 보세요. 이거는 이게 꽃기린이 보통 아이들하고 이게 다릅니다. 이게 줄기가 이렇게 보시면, 자, 이런 일반 꽃기린들은 이렇게 줄기에서 가지가 옆으로 많이 나와요. 그런데 이 왕꽃기린은 이렇게 외대로 큽니다. 그리고 더 굵고요. 꽃도 더 크죠. 요런 일반 꽃기린보다. 그래서 이게 왕꽃기린이에요. 잎도 크고 꽃도 크고 그렇습니다. 아, 저희 집에 그 꽃기린 오총사 있는 거 제가 가끔 보여드리기는 하는데 다 있죠. 이런 왕꽃기린이 있고 또 대왕꽃기린이 또 따로 있어요. <laughs> 자, 꽃기린도 참 매력이 많은 아이입니다. 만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 그냥 꽃기린. 그리고 요거는, 어, 왕꽃기린. 요거는 만 사천사백 원이에요. 꽃도 크고 어쨌든 왕 이름값 합니다. 이 아이는 지금 여기는 그냥 꽃기린이라고 적혀 있는데, 자, 만 사천사백 원. 이런 아이들도 베란다에 데리고, 데리고 계셔야 해요. 오 도 이상은, 음, 유지를 시켜주셔야지만 겨울을 날 수가 있습니다. 휴케라도 있네요. 휴케라 얼마야? 휴케라는? 휴케라는 삼천육백 원씩이에요. 이제 이쪽으로는 베고니아들도 많이 있고요. 또 얘는, 얘는 이름이 뭐지? 이거 저기 같은데 그, 아우, 또 이름 또 이렇게 말이 또 안 나와. 아우, 아우. 아, 아크메아 레베카래요. 이만 천 원인데 얼룩말 무늬를 닮았죠? 얼룩말 같으네. 이것도 관엽식물입니다. 이것도 월동은 불가능한 거예요. 레베카 이만 천 원. 그리고 이 은행목들이 이 꽃도 아닌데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어요. <laughs> 잎이. 이제 이것도 어떻게 원예종으로 이렇게 만들으셨겠죠. 맨 위에 부분을 이렇게 물이 들게 이렇게 만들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거 목대 보세요. 이거 제 손가락 두 개 굵기만 한 아이들입니다. 야, 만 천칠백 원인데 이런 애들은 데려가서 키우셔도 실패 확률이 없죠. 이제 물만 많이 안 주시면 돼요. 물이 그렇게 많으면은 이렇게 굵은 애들은 이렇게 그 뭐라 그러지, 과습, 과습 걸리기가 쉽습니다. 이 줄기에다가 물을 다 저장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물 이제 어, 바짝 말랐을 때, 그럴 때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물인심이 너무 좋아도 안 됩니다. 이 꽃들은 차라리 말리는 게 나아요. 말리면은 애들이 신호를 보내잖아요. 시들하게. 그래서 저면관수를 해주면 살아나는데, 이 과습 너무 많이 줘서 과습이 돼버리면 그냥 소리 소문 없이 그냥 폭삭 내려앉습니다. 그러니까 차라리 좀 물 주실 때는 조금 게을르셔도 돼요. 너무 인심이 좋으시면 안 됩니다. 애들을 위해서도. <laughs> 그리고 요거는 폴리시아스라고 하는 폴리라고 적혀있네. 만 오천구백 원입니다. 예쁘죠? 얘도 수형이. 요것도 관엽식물이에요. 그래서 실내에서 데리고 계셔야 합니다. 음, 수채화 고무나무, 정말 수채화 물감으로 그림을 그려놓은 듯한 아이지요. 이렇게 노란색도 보이고 초록색도 보이고 또 이거는 또 붉은색, 요런, 요런 붉은색, 요런 색도 보입니다. 한 세 가지 색상, 네 가지 색상은 한 잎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수채화 고무나무가 가격이 요거는 기본 풀분 사천오백 원이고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은 칠천이백 원입니다. 요 고무나무 종류를 참 봄에 이거 가지치기해서, 어, 물꽂이에도 뿌리도 잘 내리고 그냥 흙에다가 바로 삽목을 하셔도 굉장히 번식이 잘 되는 아이들입니다. 고무나무들, 어, 그거는 거실에 데리고 계셔야 해요. 햇빛 좋은 이제 창가에서 기-, 데리고 계셔야지만 요런 무늬가 잘 살아납니다. 무늬종들은 너무 햇빛 없고 어두운 곳에 데리고 있으면 요런 무늬가 연해지죠. 안 이뻐집니다. <laughs> 그리고 요거는 클레마티스 네이용. 클레마티스 어디 보자. 자, 여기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요. 그러면 요 꽃을 피운다고 하는 거예요. 여기 이제 꽃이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요거는 요 맨 위에 요 있는 아이 요런 꽃입니다. 요거 가격이, 어이구, 어이구. 가격이 얼마인가 볼게요. 알겠다. 이만 천육백 원입니다. 요거, 음, 정사각 풀분인데 십오 센티미터, 가로 세로 십오 센티미터 되는 정사각 풀분 이만 천육백 원씩입니다. 저 사진에 이렇게 다 체크가 되어 있으니까 꽃 모양은 요거를, 꽃 색상은 요거를 보시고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베고니아 종류들 요런 건 이제 다 삽목둥이죠. 삽목해가지고 이제 맨 위에 탑수는 따로 삽목을 하고 요거는 이제 삽목 당한 아이들 <laughs> 이렇게 <laughs> 나왔습니다. 요 베고니아도 요즘에 이렇게 삽목이 잘 돼요. 그래갖고 잘라도 잎 하나도 없이 그냥 이렇게 다 잘라놔도 옆에서 이렇게 새 잎이 나더라고요. 요거는 이름이 스노우캡이래요. 삼천육백 원. <laughs> 정말 스노우, 저기 눈이 내리, 내려앉은 것 같은 그런. 그리고 또 이렇게 분홍색으로 꽃을 피웠네요. 그래도 그 와중에 저희 집에도 요약에 있는데 이름을 몰랐었는데 스노우캡이래네요. 자, 이런 것들도 다 지금 베고니아 종류입니다. 이름 마이오 선셋, 마오이 선셋, 참 마오이 선셋 삼천육백 원. 또 얘, 얘가 이거 러브 레드스타, 레드키스인가? 제가 적어놓은 거 이름표를 봐야 알겠네요. 요거는 얼마나 예쁜지, 이게 빨강색이잖아요. 근데 이 종류를 보실래나 모르겠어. 이게 저기 반짝반짝 펄기가 있어, 있어요. 잎에 빨간 펄. 그래서 이게 굉장히 매력이 많은 아이입니다. 자, 요거 어, 레드스타라고 하지만 요거 삼천육백 원이고요. 자, 요쪽에 있는 아이들도 요것도 이제 베고니아죠. 자, 베고니아. 요거는 마소니아 락이라고 하는 아이 칠천이백 원. 요거는 락이고, 얘도 이제 마소니아나, 어, 아닌데 이름 다른데, 락하고 하나는 다른 아이인데 제가 요 두 아이를 다 키우거든요. 그런데 이름이 다른데 여기는 그냥 같은 이름으로 붙어져 있네. 어, 저희 집에 이름표가 있어가지고 이름표 안 보면은 저도 모르죠. <laughs> 자, 요거는 가격이 칠천이백 원입니다. 요 아이가 잎이 좀 도톰해요, 다른 아이들보다. 그래가지고 물은 좀 다른 아이들보다 조금 덜 좋아하더라고요. 자, 칠천이백 원씩. 어, 마소니아나 락. 그리고 자, 여기 또 이쁜 아이 있죠. 핑크밍스라고 하는, 아우, 저번에 영상 찍고 지지난주인가 제가 요것도 하나 데려갔습니다. 아우, 잎이 너무너무 예쁘죠. <laughs> 이거는 가격이 오천 원이네요. 요거는 오천 원 되겠습니다. 요즘에 또 안시리움들도 꽃을 많이 피우죠. 물론 사계절 내 꽃을 보실 수는 있지만 원래 이 안시리움 역시도 겨울꽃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근데 요즘에는 뭐 사계절, 뭐 계절이 따로 없으니까. <laughs> 자, 안시리움도 이렇게 종류가 다 있어요. 잎을 보시면, 자, 요런 아이들은 이게, 이게 포엽이죠. 여기 둥근 포엽이 이렇게 둥글고, 또 요런 아이들은 포엽이 좀 뾰족뾰족해요. 그래서 또 가격도 다 다릅니다. 이름도 다 다르죠. 로얄 핑크라고 하는 아이, 여기 잎이 약간 뾰족뾰족한 아이, 요는 만 팔백 원이고요. 이쪽에 잎 좀 동그란 요, 요 아이는 이름이 어디? 핑크, 그냥 핑크래요. 만 팔백 원 가격은 같습니다. 요거는 그냥 핑크, 요거는 로얄 핑크예요. 만 팔백 원 가격은 같아요. 십삼 센티미터짜리 풀분. 저기 저기 딸기 같은 저런 아이들도 있고, 요거는 이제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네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은 얼마인가 볼게요. 만 육천이백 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풀분은 만 육천이백 원. 또 여기는 또 키가 좀 더 큰 아이도 있습니다. 여기는 빨간색인데 어디 얘는 얼마야? 얘는 만 팔천 원이에요. 키가 조금 큰 아이, 요거는 만 팔천 원 요렇게 되겠습니다. 안시리움도 종류가 굉장히 많고 색도 여러 가지 색상 화려한 아이들이죠. 그리고 이 오르비폴리아가 대품이 있네요. 와, 이거 굉장히 멋있는 아이예요. 이 잎 하나가 제 손바닥보다도 큽니다. 이게 이렇게 보시면 제 손바, 제 손 하나보다도 잎이 하나가 더 커요. 그런 아이라서 이것도 매력이 많고, 요거 새잎 나오는 거 보세요. 동그르르 말려가지고 이렇게 새잎도 귀엽게 나옵니다. 요거는 만 육천이백 원이네. 이거 막, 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네요. 만 육천이백 원씩입니다. 이거 저기 삼십 센티미터? 음, 그런 포트에 지금 말하자면은 세 개를 합식해 놓으셨네. 그래가지고 이게 여기서 새 잎이 또 이렇게 나서 무지하게 풍성하게 되는 거죠. 이런 관엽식물들은 다 월동이 불가합니다. 거실에 데리고 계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제 개발선인장들 있습니다. 빨강색, 하양색 두 가지 색상이고요. 칠천이백 원입니다. 기본 포트가 아니, 십삼 센티미터 포트네요. 기본 포트보다는 큰 아이입니다. 칠천이백 원. 꽃몽을 많이 달려 있고 뭐 꽃 피우는 아이도 있고, 이 기가 막히게 예쁜 아이예요. 이게 꽃이 여기 하얀색 꽃 하나 볼까요? 자, 이게 저기 새 학 같은 게 날아가는 것 같죠? 기가 막히게 예쁜 꽃입니다. 개발선인장. 그래서 참 많이들 좋아해 주세요. 어, 이것도 밖에서 노지에서 월동은 안 되고요. 한 십 도 이상은 유지시켜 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월동이 돼요. 어, 십삼 센티미터는 칠천이백 원이고 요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도 칠천이백 원, 가격은 똑같습니다. 또 이쪽에 있는 아이는 뭐 예, 옐로우봉이래요. 아, 측백나무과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레드스타에서 나온 품종이라. 아. <laughs> 남부지방에서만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중부 위쪽에서는 좀 어렵겠죠. 그러면 뭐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되죠. 자, 칠천이백 원입니다. 옐로우봉. 이거 저면관수 화분인데 어떻게 밑 받침은 없고 이렇게만 돼 있네. <laughs> 아, 참. <laughs> 칠천이백 원. 자, 그리고 천냥금도 이렇게 대품이 있네요. 자, 제가 이제 천냥금하고 만냥금의 차이를 가끔씩 말씀드립니다. 만냥금은 나무로 크는 아이예요. 곧바로 서서 나무로 크는 아이고, 이 천냥금은 아직 이제, 어, 조금 어렸을 때는 이렇게 위로 쓰지만 이게 약간씩 약간씩 이렇게 늘어집니다. 이 아이는 나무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로, 그걸로 저기, 어, 구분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 뭐 그 만냥금도 잎이 또 칼라 만냥금이라고 해서 그거 홍공작이라고 나오는 아이들도 있고, 또 산호수라고 또 비슷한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 열매 달리고 잎도 다 비슷비슷합니다. 하지만 <laughs> 잎을 잘 보시면은 이제 그걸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겨울에는 이렇게 빨간 열매 달린 아이들 보고 있으면 기분도 좋죠. 그리고 또 이 빨간 열매 달린 요런 식물이 있으면은 집에 복을 부른대요. 그래갖고 이 천냥금들, 만냥금들 굉장히 좋아하시죠. 저희 집에는 이웃님들 그거 백냥금 있는 거 아시죠? 열매가 하얗게 익는 거. 그 백냥금도 지금 열매가 막 파랗게 열매가 달려요. 그랬다가 얘네들은 빨갛게 익는데 그 백냥금은 하얗게 익습니다. 자, 그럼 <laughs> 지금 하얗게 익어가고 있어요. <laughs> 자, 천냥금까지 보여드렸고요. 시기적으로 포인세티아 어, 요런 계절이 됐고요. 또 저기 이거 호접란들도 꽃을 무척이나 많이 피워서 나오지요. 호접란들. 이 서양란이 참 화려합니다. 색상도 그렇고, 하지만은 동양란은 은은한 향기가 있죠. 이 서양란도 이제 간혹 향이 나는 아이가 있어요. 그런데 자, 이게 만천홍, 만천홍일 거예요. 제가 이름을 맞네요. 만천홍. 제가 유일하게 아는 게 만천홍이야. <laughs> 디네마 이런 거. <laughs> 자, 요런 색상도 있고 이렇게 화려한 호접란 꽃들도 많이 구경하시고요. 이제 이렇게 화분에 식재되어 있는 게 아니고 화분에 이렇게 그냥 얹어만 놓으신 거예요. 자, 화분도 이렇게 판매를 하시니까 화분은 삼천 원이네. 어메, 요게 삼천 원이랴. 원래 싸네요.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식재를 하시라고 이렇게 디피를 해놓았습니다. 요거는 호접란, 서양란이고 요거는 이제 동양란이죠. 우리나라 동양란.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식재가 완전히 돼 있는 거예요. 다 해놓으셨네. 이거 완전 식재해갖고 가격이 사만 구천 원이라고 합니다. 황금채홍이라고 하네요. 자, 요런 동양란도 있고 또 제가 항상 오면은 말씀드리죠. 들어오셔서 왼쪽 한쪽으로 보면은 요렇게 오십 퍼센트 세일하는 가격도 있습니다. 자, 여기 오셔서 저런 마삭들 뭐 이런 애들 정말 애들이 뭐 상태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상태도 다 좋아요. 그런데도 여기는 특별히 어, 저기 세일 코너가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웃님들 이쪽에도 꼭 들렸다가 가보세요. <laughs> 저것도 만 팔천 원인데 저것도 오십 퍼센트 세일. 이쪽에 있는 행운목은 육천칠백 원인데 사천오백 원이라고 하고요. 뭐 산세베리아도 있고 이 오르비폴리아도 있네. 자, 요렇게 세일 코너 놓치시지 말고 꼭 들렸다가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웃님들 오늘 에르베 플라워에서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꾸자꾸 추워지고 그 대신에 또 기분 좋은 크리스마스가 자꾸자꾸 다가오고 있죠. 얼마 안, 안 남은 것 같죠? 한 일 주? 이 주? 아유, 날짜도 모르겠네. <laughs> 자, 크리스마스 맞을 즐거운 기분으로 오늘도 여러분들 해피 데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웃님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